네, 오늘은 음, 중복 조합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어, 중복 조합이라는 거는 이제 중복을 허용해서 무언가를 뽑는다는 건데 어, 어떤 것인지 파악하기 위해서 생각열기를 한번 먼저 볼게요. 지금 딸기맛 사탕과 레몬맛 사탕이 들어있는 봉지 두 개가 있는데 여기서 네 개의 사탕을 고르는 방법의 수를 구하래요. 그럼 딸기 맛이 있고 지금 레몬 맛이 있는 거거든요. 이 두 가지 종류에서 네 개의 사탕을 골라야 되니까 어, 예를 들면 딸기 맛 두 개, 레몬 맛 두 개, 아니면 뭐 딸기 맛 세 개, 레몬 맛 하나 이런 식으로 한 가지 종류를 여러 개를 골라야 됩니다. 그러니까 중복을 허용해서 뽑는 것이 되는 거죠. 그쵸? 자, 이런 상황에서 그러면 딸기 맛과 레몬맛 사탕을 네 개 고르게 되는 방법의 수를 한번 구해볼게요. 네 개의 사탕을 고르는 경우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우선 음, 딸기맛 사탕만 모조리 네 개를 뽑을 수도 있을 겁니다. 그쵸? 이렇게. 자, 혹은 어, 레몬맛 사탕은 이제 새까맣게 칠할 거예요. 그러면 이번에는 딸기 맛은 세 개를 고르고 레몬 맛을 하나만 고를 수도 있습니다. 혹은 딸기 맛 두 개, 레몬 맛 두 개를 고를 수도 있습니다. 딸기 맛 하나, 레몬 맛 세 개를 고를 수도 있겠죠. 또 뭐 있어요? 레몬 맛만 네 개를 다 고를 수도 있습니다. 그쵸? 딸기 맛을 안 고르고. 자, 또 다른 경우가 있을까요? 없겠죠. 결국 두 개의 종류에서 네 개의 사탕을 고르는 경우는 다섯 가지가 됩니다. 그쵸? 자, 지금은 어, 종류도 두 가지였고 고르는 사탕 개수도 네 개밖에 안 되니까 그림을 그려서 쉽게 생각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종류가 다양해지고 고르는 사탕의 개수도 늘어나게 되면은 단순히 그림을 그려서만 판단할 수 없을 수 있거든요. 지금은 쉬운 경우였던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어, 어떤 경우에서든 쉽게 경우의 수를 찾기 위해서 어, 다른 방식으로 생각을 좀 해보려고 그래요. 자, 어떻게 해보려고 그러냐면 일단 사탕은 네 개를 고를 거잖아요. 네 개를 고를 거고 딸기 맛을 고르냐 레몬 맛을 고르냐의 차이잖아요. 그래서 왼쪽은 딸기 맛, 오른쪽은 레몬 맛을 고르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 딸기 맛과 레몬 맛을 몇 개씩 고르냐에 따라 그 사이에 구분선을 놓는 겁니다. 그러면 자, 지금 예를 들어서 이 첫 번째 경우 같은 경우는 딸기맛 사탕이 네 개거든요. 그렇게 되면 구분선을 여기에 놓는 거예요. 자, 이건 무슨 말이냐면 이 구분선의 왼쪽은 딸기맛, 오른쪽은 레몬맛이라는 거거든요. 그러면 보세요. 구분선 왼쪽에 딸기맛 네 개가 있는 거예요. 그쵸? 그리고 구분선 오른쪽에 아무것도 없죠. 즉 레몬맛은 안 고른다는 소리예요. 그쵸? 자, 그러면 또 자, 이렇게 네 개의 사탕이 있을 때 자, 네 개의 사탕을 일단 다 그려놔 볼게요.
자, 이렇게 네 개 사탕이 있을 때 이 두 번째 경우는 이 두 번째 경우 같은 거는 지금 딸기 맛이 세 개, 레몬 맛은 하나잖아요. 그럼 구분선을 어디에 놓으면 되겠어요? 여기다 놓으면 되는 거죠. 그러면 딸기 맛 세 개, 레몬 맛 하나를 고른다는 의미가 되는 겁니다. 그 다음 거는 딸기 맛과 레몬 맛 사이에 이렇게 구분선을 놓으면 되죠. 그 다음 것은 여기다 구분선을 놓으면 됩니다. 그 다음 것은 그쵸. 가장 왼쪽에 여기에다 놓으면 딸기 맛은 안 고르고 레몬 맛만 네 개 고른다는 의미가 되는 거죠. 그쵸. 그래서 결국 어, 우리가 구분선을 놓는 방식으로 이제 생각을 하면요. 어떻게 하는 것과 같냐면 이제 다리, 다, 자리가 다섯 개가 되는 겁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구분선까지 포함해서 이제 다섯 개의 자리에서 이 구분선을 어디에 놓느냐, 다섯 개의 자리에서 어디에 놓느냐의 그 경우의 수를 구하는 거. 다섯 자리에서 구분선을 놓는 한 자리를 뽑는 방법의 수, 즉 오 씨 일만큼의 경우의 수가 된다는 거죠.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제 관점을 달리해가지고. 그래서 결국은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그 방법의 수는 다섯 개의 자리에서 막대를 놓을 한 자리 한 개를 택하는 조합의 수 오 씨 일과 같고, 혹은 이렇게 생각해도 되죠. 구분선 말고 사탕 네 개의 자리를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섯 개의 자리 중에 사탕 네 개를 놓을 네 자리를 선택하는 조합의 수 오 씨 사. 실제로 오 씨 일과 오 씨 사가 같은 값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오 씨 일로 생각하거나 오 씨 사로 생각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방식으로 구분선을 놓는 방식으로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이와 같이 어, N개에서 어떤 종류 N개에서 지금 여기 이 문제에서는 딸기맛, 레몬맛 두 종류, 그러니까 두 개에서 R개, 여기선 네 개죠. 그렇죠? R개를 중복을 허용해서 뽑는 경우의 수. 이것을 우리가 중복조합이라고 얘기하거든요. 중복조합의 내용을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네, 중복조합. 서로 다른 N개에서 중복을 허용하여 R개를 택하는 조합을 우리가 중복조합이라고 하고, 이 중복조합의 수를 기호로는요, 이제 H를 사용해요. 그래서 N개에서 R개를 중복 허용하여 뽑는다. 엔에이치알 이렇게 나타냅니다. 그러면 관련된 예 문제 하나를 풀어볼게요. 딸기, 사과, 귤 각각 열 개씩 들어있는 바구니에서 다섯 개 과일을 고르는 방법의 수를 구하래요. 그러면 지금 딸기, 사과, 귤 세 종류입니다. 그쵸? 세 개에서 다섯 개의 과일을 골라야 되니까 중복을 허용해야 되는 거죠. 그쵸? 그래서 중복을 허용한 조합이 될 것이고 중복 조합이고 기호로 나타내면 삼 에이치 오를 구하라는 소리입니다. 삼 에이치 오를 어떻게 구하면 될까요? 우리 아까 구분선을 놓았던 그 방식대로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그러면 일단 과일은 다섯 개를 고를 거고요. 구분선만 잘 놓으면 되는데, 자, 이번엔 구분선이 몇 개 필요할까요? 딸기, 사과, 귤 세 가지 종류입니다. 그쵸? 세 가지 종류니까 구분선은 두 개가 필요하겠죠? 하나 적은 두 개, 그쵸? 두 개의 구분선이 필요합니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렇게 돼 있다. 자, 이건 무슨 의미예요? 딸기는 한 개, 사과는 세 개, 귤은 한 개 이렇게 고른다는 거예요. 그쵸? 자, 또 이런 경우도 있을 겁니다. 다섯 개인데 구분선을 이렇게 놓는 거죠. 이렇게. 그러면 이건 무슨 의미? 딸기는 안 고르고 사과는 두 개, 귤은 세 개 이렇게 뽑는다는 거예요. 그쵸? 이런 식으로 구분선 두 개를 놓아서 우리가 방법을 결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쵸? 그러면 결국 몇 개의 자리에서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자리가 일곱 개가 됩니다. 구분선이 두 개가 생겼기 때문에. 그쵸? 그래서 일곱 개의 자리에서 몇 개를 고르는 구분선 두 개입니다. 그쵸? 구분선 두 개를 고르는 구분선 두 개의 자리를 선택하는 조합의 수 이렇게 계산을 할 수도 있고요. 혹은 일곱 개 자리에서 다섯 개의 과일의 자리, 그쵸? 다섯 자리. 이 다섯 자리를 고르는 방법의 수, 이렇게 칠 씨 오로 계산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럼 계산하면 얼마인가요? 칠 팩토리얼 나누기 이 팩, 오 팩, 그쵸? 따라서 얼마예요? 이십일 가지가 됩니다. 그쵸? 그래서 답은 이십일이 되죠. 이런 식으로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 엔에이치알이라는 중복조합의 수에 대해서 어떻게 계산하면 될지 일반화된 식을 한번 정리해서 써볼게요. 엔에이치알입니다. 그럼 N개에서 R개를 뽑는 중복조합의 수예요. 그러면 구분선이 우리가 아까처럼 생각한다면 구분선은 몇 개 필요한 거예요? 지금 N개니까 구분선은 엔 마이너스 일 개가 필요하겠죠. 그러면 전체 자리는 몇 개란 소리예요? 자리는 엔 마이너스 일 개의 구분선에다가 R개만큼이 자리의 개수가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하면 됩니다. n 플러스 r 마이너스 일. 이거에, 이게 자리의 개수예요. 그렇죠? 이 중에 몇 개의 자리를 뽑는 거예요. 구분선 개수로 해도 되고 아니면 대상의 개수로 해도 됩니다. 그렇죠? 그러면 어, 엔 마이너스 일이라고 해도 되고 아니면 r이라고 해도 되겠죠. 그래서 n 플러스 r 마이너스 일 씨알 이렇게 계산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제 앞으로 엔에이치알을 계산할 때 이렇게 대신 계산하시면 돼요. 조합의 수를 가지고. 아시겠죠? 네, 그럼 연습을 한번 더 해볼게요. 예 이 번을 볼게요.
네, 오 에이치 삼입니다. 오 에이치 삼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조합으로 바꾸면 오 플러스 삼 마이너스 일 씨 삼이 되는 거죠. 그러면 칠 factorial, 사 factorial, 삼 factorial 따라서 얼마가 되나요? 삼십오가 되죠. 자, 이 에이치 오입니다. 이 에이치 오니까 이 플러스 오 마이너스 일 씨 오가 되겠죠. 그러면 육 씨 오가 되는 거고 육 팩, 오 팩, 일 팩. 일 씨 오가 될 것이고 육 씨 오니까 육 팩, 오 팩, 일 팩. 그래서 육이 되겠습니다. 그쵸? 네, 수고하셨습니다.